예, 뿌리 응애, 뿌리 썩음 이런 것들이 발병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요 뿌리가 이 물컹물컹하게 요게, 어, 물러지고 이렇게 좀 나중에는 이제 요, 요쪽이 썩어가는 이런 것들이 썩어가는 이런 그 병해충인데, 이런 것들이 좀 사월 말에 그리고 오월 달에 계속해서 이게 발생을 해서 이렇게 좀 구가 크지가 않, 않고요. 예, 실질적으로 좀 제대로 성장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하얀 뿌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예, 뿌리 발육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 예, 이렇게 구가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은 뿌리가 성한 것들이 얼마 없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하얀 뿌리가 거의 몇 가닥 없고, 그래서 이렇게, 어, 마늘 구가 크지가 않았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음, 요 세 개 보시면은, 예, 이렇게 지금 뿌리가 연약한 것들, 이렇게 좀 물러지려고 하는 것들, 뿌리가 그런 것들이 많은 게, 예, 요 알이 상당히 작고요. 건강한 것들은 이렇게 뿌리 요 굵기도 상당히 굵고 무성하고 이렇게 하얗고 상당히 건강하고 그런데, 뿌리 응애, 뿌리 썩은 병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올해 마늘이 상당히 좀 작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안녕하세요, 향로봉 농원입니다. 네, 오늘은 한지형 육쪽 마늘, 육쪽 마늘을 오늘은 저 수확하는 그날, 날입니다. 예, 작년 시월 말에 심었던 그 한지형 육쪽 마늘, 어, 겨울 동해를 방지해 주기 위해서 비닐까지 다 씌웠었는데, 예, 그리고, 어, 어제 이 수확을 캐기 전에, 어, 비닐 멀칭 요거를 어제 아버지께서 다 이렇게, 어, 걷어내 주시고, 그래서 오늘은, 어, 마늘을 수확하겠습니다. 마늘 수확하는 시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잎의 이 끝이 다 말라가지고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다 말랐을 때, 어, 요때 수확하면은 이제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칠월 말, 아, 칠월 초, 유월 말부터 장마가 오기 때문에 장마가 오기 전에 이렇게 수확을 해줘야지만이, 예, 마늘이 예, 비에 젖지 않고 상하지 않고 오래 잘 보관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년 유월 이십일경에, 예, 마늘을 수확합니다.
요번에 심은 마늘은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평 정도, 예, 이렇게 됐는데, 어, 작년만큼, 어, 일단 수-, 어, 씨알이 굵은 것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게 어떤 원인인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뭐 전문적인 그 농사꾼이 아니라 그 정확하게 중간중간 관리라든가 모두싹 이런 것들을 그 방제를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이 마늘 씨알, 마늘 종구의 크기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어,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작년만큼, 음, 이렇게 잘 안 됐다고 하는데, 씨앗의 문제인지 아니면 관리의 문제인지, 아, 그건 정확하게는 제가 알 수는 없고 일단은 캐봐야 될 것 같고요. 마늘 캐는 그거는 기계로다가 하면 좋은데 저희가 소농이다 보니까 이 트랙터도 없고 마늘, 어, 수확기도 없어서 손으로 직접 이렇게 캐야 됩니다. 저렇게, 어, 저 쇠스랑 같이 생긴 거 걸인데 요걸로다가 직접 캐야 됩니다. 예, 올해 마늘이 이 씨알이 예, 굵지 않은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저 뿌리 썩음, 요 뿌리 응애 이런 것들 피해가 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뿌리 발육이 좀 잘 안 되고 있죠. 예. 이런 것들이 좀 상당히 많아 가지고 마늘 굵기가, 어, 크지가 않고, 어, 이러한, 어, 뿌리 응애, 뿌리 썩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발생이 했네요. 예, 뿌리 응애, 뿌리 썩음 이런 것들이 발병을 하게 되면은 요 보시는 것처럼 요 뿌리가 이 물컹물컹하게 요게, 어, 물러지고 이렇게 좀 나중에는 이제 요, 요쪽이 썩어가는 이런 것들이 썩어가는 이런 그 병해충인데, 이런 것들이 좀 사월 말에 그리고 오월 달에 계속해서 이게 발생을 해서 이렇게 좀 구가 크지가 않, 않고요. 예, 실질적으로 좀 제대로 성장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하얀 뿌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예, 뿌리 발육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 예, 이렇게 구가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은 뿌리가 성한 것들이 얼마 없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하얀 뿌리가 거의 몇 가닥 없고, 그래서 이렇게, 어, 마늘 구가 크지가 않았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음, 요 세 개 보시면은, 예, 이렇게 지금 뿌리가 연약한 것들, 이렇게 좀 물러지려고 하는 것들, 뿌리가 그런 것들이 많은 게, 예, 요 알이 상당히 작고요. 건강한 것들은 이렇게 뿌리 요 굵기도 상당히 굵고 무성하고 이렇게 하얗고 상당히 건강하고 그런데, 뿌리 응애, 뿌리 썩은 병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올해 마늘이 상당히 좀 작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예, 저희가 이 마늘을, 예, 하나씩, 어, 저 캐면은 어머니께서 크기별로다가 이렇게, 예, 작두를 좀 끝에를 좀 잘라 가지고서 크기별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중자, 요게 대자. 아유, 우리 저 옆집 우리 고모님께서 일하신다고 또 커피하고 또 샌드위치를 또 이렇게 또 가지고 오셨네. 예. 그래서 어제도 커피 또 타오시고 그래가지고, 어, 마늘 다 수확하면 한 두 접 정도 이렇게 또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예전부터 그저, 예, 잘 알고 지내는 그 이웃 사촌이시라, 예, 이렇게 밭에 나올 적마다 커피 뭐 이런 거, 이런 거 타가지고서 아버지 이렇게, 예, 드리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고마우신 우리 저 이웃 고모님이죠. 예.
예, 저희 이 마늘밭은 기껏 해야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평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소규모이기 때문에, 음, 저희 집에서 먹을 거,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예, 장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파는 걸로다가 차기 때문에 트랙터도 없고, 그리고 트랙터 없다 보니까, 예, 마늘 수확기 요것도 기계도 없고, 그래서 수작업으로다가 이렇게 계속 이제 해마다 캐야 되는데, 여기 이제 해마다 캘수록 제가 한 여섯 번 정도 이렇게 어머니하고 아버지께서 이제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제가 와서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는데, 올해는 좀 일찍 좀 와가지고 휴가를 좀 이틀 좀 내가지고 이렇게 와서 캐고 있는데, 예, 천천히 캔다고 하는데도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힘이 들긴 하네요. 그래서 조만, 조만간 어떤 식으로든, 예, 기계로다가 캐는 그런 방안을 좀 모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아버지께서는 굳이 이렇게, 어, 작은 규모인데 뭐 트랙터, 뭐 기계 그런 거 살 필요가 있겠느냐 그런 주의시다 보니까 아버지 말씀을 또, 어, 또 거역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하다 보니 이렇게 거의 해마다 유월 마늘 캐는 그 시점에 이렇게, 어, 상당히 많이 힘이 들죠. 예. 그래서 농사는 풀과의 싸움, 그 다음에 기계화, 요게 지금 이제 가장 큰, 예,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요 옆에 있는 요 고추밭도 요게 한 삼백 평 정도 되는데, 요게 요거를 이제 팔월 초부터 해가지고 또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때도 주말마다 좀 내려와 가지고, 어, 고추 수확하는 그 작업을 계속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쪽 부분은 지금 현재 마늘이 상당히 많이 지금, 어, 죽었고 군데군데 지금 저렇게 결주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아버지께, 어, 여쭤봤더니 한 사월 이십일경에 어, 마지막 삼 차 추비를 했다고 하는데 좀 너무 좀 늦게, 어, 비료를 준 게 아닌가 싶어 가지고서, 너무 늦게 비료를 주게 되면은 이 마늘이, 어, 영양생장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생식생장을 해가지고 마늘 통이 그쪽으로 다 영양분이 가는 게 아니라 줄기 쪽으로 다 이렇게 가는, 그래서 올해 좀 전체적으로 마늘, 어, 씨알이 굵지 않았던 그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그래서 사월 중순 하순 그때는, 어, 사월, 어, 말 이전에는 주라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사월 이십일경에 줬던, 어, 그 영향이지 싶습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사월 초순까지, 어, 추비는 마치는 게, 어, 인편 비대 그쪽에 좀 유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올해 마늘 작황이 상당히 그렇게 작년에 비해서 썩 좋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한 줄을 캐더라도, 어, 이렇게 굵은 마늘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좀 상당히 좀 소자, 이런 마늘이 숫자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작년에는 한 줄을 캐면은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어, 특대 사이즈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 올해는 이게 한 줄을, 한 줄에 한, 한 개 아니면 두 개 정도, 요 정도, 어, 작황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예, 가끔씩 보면은, 예, 이렇게, 예, 마늘이 썩은 거, 예, 고자리가 먹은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도 지금, 예, 심심치 않게, 예, 보이고 있습니다. 요게 한 대여섯 개씩 이렇게, 어, 보이고 있는데, 고자리 약도, 어, 작년 심을 때 쳤었는데 이렇게 또 생기네요. 예. 그 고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기. 그래서 올해는 유난히, 예, 뭐 저 뿌리 응애 쪽인가, 그리고 고자리 이런 것들이 좀 많아 가지고, 예, 수확량이 상당히 많이 좀, 예, 줄어, 줄었습니다. 여기 말씀드린 그 생식 생장하고 그 영양 생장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생식 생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어떤 식물이든지 이게 줄기 이런 쪽을 번성을 해 가지고서 살아남기 위해서 줄기가 번무하는 걸 이제 생식생장이라고 하고요. 영양생장은 이게 이제 과실이 되는 이런 그 마늘구, 구 쪽으로다가 이렇게 비대해지는 걸 이제 영양생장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마늘 인편이 이 분화되는 게 이월 하순경, 그래서 삼월 초에, 어, 이렇게 쪽쪽이 생긴다고 하는 걸 인편 분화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해서, 어, 본격적으로 비료를 좀 많이 주고, 그렇게 되면은 요 인편 마늘의 영향이 이제, 어, 어, 그쪽으로 가가지고 마늘이 커지는데, 너무 늦게 주면은, 그러니까 사월 중하순 그때까지 주게 되면 이렇게 이 마늘이 줄기 쪽으로 많이 이 생장을 하게 되고, 이쪽 뿌리 쪽으로는, 마늘 쪽으로는 영향이 안 가는 그런 생식 생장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마늘은 사월 중순 이후에는, 음, 추비를 안, 안 하는 게 이렇게 더 좋습니다. 이게 지금 바로 생식 생장을 하게 된, 음, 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늘을 캐는 둘째 날입니다. 아, 여기 전부 다 한 일곱 뚝 정도 되는데, 어제 두 개 반 정도 이렇게 캤는데, 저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셋이서 캐는데, 아, 이거 정말로 매년 느끼는 거지만은 이 손으로 이거 캐는 거 이거 못할 짓이거든요. 이 마늘을 집에서 먹을 거 조금 하는 거라면은 예, 큰 지장은 없겠지만은, 이렇게 많은 거 이거 이 손으로 캐는 거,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어떻게 내년부터는 좀 다른 방안을 좀 세우든지 일단 이렇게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매년, 어, 제가 여기 계속 있으면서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주말마다 내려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자유롭지 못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 경운기에 달아가지고서 캐는, 마늘 캐는 그런 걸 어떻게, 어, 수배를 하든지 해야지, 이거, 이거 뭐 당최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뭐 오늘도 한 여기, 여기 한 두 개, 두 뚝 정도는 이렇게 좀 캐야 될 것 같고, 내일까지 해서 이렇게 일곱 뚝 이거 좀 캘 예정입니다. 절대로 이 마늘 많이 하지 마시고, 올해 마늘 값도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닌데, 남도 마늘이 워낙 가격이 싸게 올라오다 보니까 한, 어, 한지형 육쪽 마늘 요것도 덩달아서 가격이 상당히 낮게 책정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오늘도 한번 다시 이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둘째 날, 어, 수확한 그 마늘을 어, 요 플라스틱 박스에 담아 가지고 일단 집으로 옮겨 놓으려고 차에다가 어, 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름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제일 큰 거 특대품, 이런 것들만 이제 별도로 골라내 가지고 이렇게, 어, 밭에서 골라서 이렇게 저 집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어, 집에서 별도로 또, 어, 골라내는 그런 수고를 덜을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미리 이렇게 골라 놓으셨네요. 근데 마늘을, 예, 묶어 가지고서 걸어 놓을, 예, 건조시킬 창고입니다. 이 지은 지도 뭐 한 벌써 이십 년 넘게 아버지가 혼자 지은 요 창고인데, 이 바깥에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그리고 지붕도 있고 그래서 마늘 말리는 데는 이제 통풍이 잘 되는, 그리고, 어, 그늘진 그런 곳이 가장 마늘 건조하는데 가장 좋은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창고 겸 해가지고서 요 건조하는 요 다이 여기다가 쭉 걸어 놓을 예정입니다. 어제하고 오늘, 어, 수확한 마늘이 꽤 되는데, 요걸 이제 내년도 씨할 거 그런 것들 좀 골라내고, 그리고 큰 거부터 해서 어머니께서, 어, 장에 나가 가지고서 또 판매하실 예정입니다. 네, 어, 삼 일에 걸쳐서 캐온 이 마늘을 이렇게 지금, 어, 오십 개씩 묶어 가지고 일단은 창고에 걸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정확하게, 어, 몇 접이나 됐는지는 좀 세봐야 될 텐데 약 한 백여 접 정도 이렇게 나올 걸로다가, 예, 생각이 되네요. 예, 중자 그리고 대자, 요거는 이제 중자로다가 해서 이렇게 묶어 놨고요. 작년에 비해서는 소출이 좀 약간 좀 부족한 듯 하지만 일단은 향로봉농원의, 예, 마늘 수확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